뜨거운 물을 마시면 체지방이 더 잘 빠진다? 이 말 정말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믿고 있던 완전한 착각일까요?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위해 뜨거운 물을 마셔왔죠. 인터넷 곳곳에서도 뜨거운 물이 지방을 녹인다는 이야기가 넘쳐나고요. 그런데 과연 과학적으로는 어떨까요? 오늘은 이 뜨거운 물 다이어트 신화를 철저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사람들이 왜 이런 착각에 빠지는지부터 볼게요. 뜨거운 물이 그릇이나 프라이팬의 기름때는 잘 녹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몸속 지방도 마찬가지로 녹여줄 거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몸속 지방은 전혀 다른 이야기예요. 체지방은 단순히 열로 녹는 게 아니에요. 매우 복잡한 대사 과정을 거쳐야만 연소됩니다. 먼저 지방세포에 저장된 중성지방이 효소작용으로 유리지방산과 글리세롤로 분해돼요. 그 후 유리지방산이 혈액을 통해 근육간으로 운반되고 세포 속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로 전환되는 복잡한 과정을 거쳐요. 단순히 뜨거운 물을 마신다고 해서 몸속 지방이 녹아 흐르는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아요. 그럼 뜨거운 물이 정말 아무 효과가 없느냐? 아니에요. 일부 신진대사율 증가 효과는 있습니다. 독일 프란츠 보라드 임상연구센터 연구에 따르면 500ml 물을 마시면 신진대사율이 약 30% 증가했어요. 물의 온도를 올리면 그 효과가 조금 더 커지긴 하죠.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열 생성 효과일 뿐 지방을 직접 녹이는 건 아니에요. 이는 수분 보충에 따른 혈액량 증가와 교감신경 활성화 때문이에요. 중요한 건 효과의 크기예요. 네이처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500ml 물 섭취 후 기초대사율 증가가 3% 미만에 불과했어요. 오히려 뜨거운 물의 위험성도 간과하면 안 돼요. 세계보건기구 WHO 산하국제암연구소는 65도 이상의 뜨거운 음료를 발암 가능성 있는 요인으로 분류하고 있어요. 실제로 65도 이상의 뜨거운 차를 자주 마시는 사람은 식도암 위험이 8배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식도 점막은 얇기 때문에 고온에 반복 노출되면 손상과 염증이 발생하고 장기적으로 식도암 위험 증가와도 연결될 수 있어요. 그럼 뜨거운 물 대신 어떤 방법이 더 효과적일까요? 핵심은 물 온도보다 충분한 수분 섭취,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이에요. 물은 40도 이하의 미지근한 물이나 최대 55도 이하의 따뜻한 물이 가장 안전합니다. 그리고 식사 30분 전 물 섭취는 포만감을 높여 다이어트에 도움이 돼요. 또한 적절한 카페인 섭취, 고단백 식단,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가 지방 연소 촉진에 더 효과적인 방법이죠. 결론적으로 뜨거운 물의 지방분해 효과는 신화에 가깝습니다. 일시적 신진대사 증가는 있을지 몰라도 체지방을 직접 녹이는 효과는 전혀 없어요. 그리고 너무 뜨거운 물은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지방은 운동과 식단으로 빼야지 뜨거운 물로는 안 됩니다. 순간의 착각에 속지 마세요. 건강한 다이어트는 꾸준한 노력이 답입니다.